어, 성경은 어, 창조주요 또 전능자이신 하나님이 예수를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다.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럼 예수 믿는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께 대한 어떤 큰 확신이 있어야겠죠. 이렇게 사랑한다는데 사랑한다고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고백하면 여러분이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사랑이 좀 이루어지지가 않죠. 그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여러분에게 있음을 이 시간 꼭 확인하고 돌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확신이란 것은 그냥 어, 하나님께서 능력이 많으시지, 많으신 분이야, 이런 확신을, 이런 정도가 아닙니다. 이거는 확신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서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니라. 이 정도로 확신이 있어야 돼. 이 정도. 그 다음에 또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나는 확신하노라. 이 정도로 확신을 가져야 우리가 예배 생활도 제대로 드릴 수 있어요. 자, 예배 생활이라는 것이 교회 안에서 예배 드리는 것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세상에 나가 살 때도 올바른 예배자의 삶을 살 수가 있고 기도도 달라질 수가 있어요. 바라는 소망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신 놀라운 계획적으로 이 소망이 딱 바뀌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작은 나의 소망이 아니라 큰 소망을 가지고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실패를 해도 일어날 수 있고 실수를 해도 또 다시 용기를 얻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정도의 확신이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어쩌다가 부르신 것이 아니고 여러분을 어쩌다가 이 자리에 지금 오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엄청난 계획과 놀라운 뜻을 가지고 이 시간에도 여러분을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못 오신 분들은 굉장한 손해죠. 이 놀라운 계획은 이미 우리 안에서 시작하셨어요. 여러분들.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이미, 이미 부르는 순간부터 시작하셨는데 우리가 순종하지 않고 탕자처럼 헤매고 있으니까 이게 세상 사람만도 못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나중에 얼마나 큰 책망을 듣겠어요. 저는요, 저를 보니까 뭐 보이는 거 하나도 없어요, 눈에. 사실은 뭐 얻어졌다. 아, 목회하면서 뭘 얻었지? 보이는 게 없어요. 손에 잡힌 것도 없고요. 쥐고 있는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틀림없이 여러분의 가정에 또 우리 한마음교회에 세계에 정말 놀라운 복음이 임할 줄을 저는 믿습니다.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고 아직은 내 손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분명하게 확신하는 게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한 사십오 년, 사십 한 육, 칠 년 정도 예수를 믿은 것 같은데 날이 가면 갈수록 그 확신만큼은 더 붙들게 되는 그 눈이 좀 띄어지는 것 같아요. 분명히 변화와 그 다음에 그 복, 복음의 부흥의 불길이 분명히 불어올 것을 저는 믿어요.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여러분 각자 한 분 한 분에게 얼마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정말 말씀을 잘 들으셔서 확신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틀림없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큰 뜻을 행하실 줄을 믿고 그리스도 예수의 날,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아니면 재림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시인은 다윗인데요. 이십삼 절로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라고 말씀했어요. 이 말은 우리 각자의 삶의 여정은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다는 것을 그냥 확실하게 탁 밝혀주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말하자면 지금 무엇이 잘 안 되든지 뭐 잘 되든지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의 결과는 지금 완전한 결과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들이. 그러니까 이 결과가 아직까지 완전한 결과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좀 힘을 가지라는 말이에요. 기뻐하시나니. 여러분도 아직 결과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놀라운 일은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진행 중이에요. 여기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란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인생 가운데 좋은 일, 좋지 않는 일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하는 거예요. 훈련하시고 경험케 하셔서 결국 정말 하나님이 그가 기뻐하시나니 할 정도로 선을 이루시는 거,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지금 밝혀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지금 인생에 빨리 일어나십시오. 그 자리에 있지 마십시오. 굳건하게 하십시오. 실망하지 마십시오. 일어나십시오. 라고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 굉장히 중요하겠죠. 지금 하나님이 이 정도로 우리에게 선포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뭔가 있어야 되지 않겠냐고요. 나를 통해서 큰 일을 행하실 하나님. 본문에서 다윗이 전하고자 한 대로 저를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나의 미래에 대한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아멘인가요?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는 우리 모두에게 정말로 진실로 필요한 것이 있다면 일시적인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절대 긍정, 확신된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러니까 좋은 것, 안 좋은 것 우리를 경험케 하고 훈련하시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나니라는 좋은 그 결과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고 경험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고백을 하기에 앞서서 주의 복을 받는 자와 저주를 받는 자에 대해서 가장 먼저 그래서 언급한 거예요. 대비해서. 그것은 어차피 우리 인생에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 끊임없이 다가온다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저주와 복. 하지만 그것이 육신의 질병이든 신앙생활에서의 힘든 시험이든 그것들은 모두 일시적인 것이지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스스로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 앞에서 낙심하거나 거기서 포기해버리면 절대로 아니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십칠 절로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저하지 말고 의인은 어떻게? 주님을 찾는 의인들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분명히 붙들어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그러면 선택해서 살아간다면, 매일매일 선택해서 살아간다면 넘어지지도 아니하고 실패하지도 아니할까요? 뭐 고통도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좋은 일, 나쁜 일 다 훈련해서 하나님의 그릇으로 하나님이 놀라운 그 그릇 하, 그러니까 행할 수 있도록 만드셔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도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 살고 기도도 하고 신실하게 산다 할지라도 넘어지고 실패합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말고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이십사 절. 그는 넘어지나 아주 넘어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하나님이 분명히 그의 손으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직접 손으로 붙드심이도다. 아멘, 할렐루야. 여기서 말하고 있는 대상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세요. 어떤 누군가가 아니에요. 목사 아니에요. 우리 다 한 분 한 분이에요. 누구의 실수로든 누구 때문이든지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신앙생활하는 과정에서는 넘어지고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때가 아닌, 내가 그때 당장 원하잖아요. 실패한 것, 아니면 실수한 것, 아니면 관계 나쁜 것, 당장 되기를 원하잖아요. 그러나 나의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는 확신으로 힘들면 힘이 들수록 더욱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예배 자리에 나오고 더 열심히 주께 가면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고 다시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붙드셔서 구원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지금 다윗은 처음에 말하기 전에 축복받은 자와 저주받은 자, 어떤 사람이 저주를 받을 것이 어떤 사람이 축복받을 것인가 얘기하면서 선한 일을 하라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그 주인공이 누구인가? 바로 당신입니다 라는 말을 해주는 거예요. 본인이 지금 다 경험하고 한 다윗의 고백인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왜 지금의 내가 된 것인가? 지금의 내가 왜 된 것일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여러분 있으세요? 지금의 나. 왜 지금의 나가 되어 있을까? 한 번이라도 여러분 생각해 보셨는가요? 우리는 순종을 다짐하고 또 어떤 것을 다짐합니다. 근데 돌아서면 곧바로 넘어지는 존재로 살아가기 때문에 제가 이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달리 드리는 게 아니라 신앙생활에서도 결단하고 은혜 받고 결단하고 또 기도하고, 그런데 돌아서면 또 넘어지고, 또한 부부생활도 또 인간관계도 그래요. 항상 넘어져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우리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단 한 번도 절망의 눈으로 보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너무나 책망하는 말씀도 있지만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된다. 낙심하지 안 된다. 내가 너희를 이토록 사랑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해보렴, 이렇게 해보렴. 성경은요, 너무나 주옥같이 정말 우리가 말씀을 한번 하나님 말씀으로 정말 바꿔 본다면 안 바뀔 수가 없어요. 내 죄가 보여요. 그러니까 회개 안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정말 물방울 바위에 떨어지듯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가면서 조금씩 변화되는 거예요. 어느 날 그가 홈이 패이겠죠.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로 쫙 벌어진 날도 있겠죠. 여러분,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절망의 눈으로 보신 적이 없어요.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 이 자체가요, 새 시간을 허락하셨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아요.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매일매일 다시 너는 새롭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엔지, 아이엔지. 지금 잘하면 또 칭찬해 주시고, 어제 거 묻지 않으세요. 회개하면 어제 거 다시 기억지 않으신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보면서 놀라지도 않으시고 절망하시지도 않으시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우리 각자에게, 나에게 하나님은 늘 가능성을 보아주시는 것 같아요. 가능성. 절망을 보는 것이 아니라, 실패하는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속썩이는 걸 보는 게 아니라 가능성을 봐요. 나에게 있는 가능성을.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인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의 주인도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먼저 어떤 결론을 내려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특별히 결론 중에 나쁜 결론. 어, 나 못하겠다. 여러분, 이 결론. 내가 오늘 예배 시간 이 결론 내리시지 마세요. 그럴수록 더 주님 앞에 가까이 가야 돼요. 왜냐? 주님을 실망시켜도 어느 정도지. 이 정도는 아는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지금 내 이 신앙생활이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코로나가 지금 일 년 반, 벌써 또 뭐 이 년째 또 가고 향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정말 대충대충 예배 드렸다고 말씀을 드려도 아닌데요 라고 말할 사람 여기 한 분도 없으실 거예요. 아마 크리스찬 중에 이 목사도 똑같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얼마만큼, 물론 그 중에서는 최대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예배만큼은 아무런 부끄러운 모습으로 많이 드렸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우리 자신의 모습이 어쩌면 지금 그러고 있어서 회복돼야 될 이 상태에 있는 것이에요. 혹 예전에 시험 든 그 시험을 지금 몇 년째도 털어내지 못하고 일 년 돼도 지금 육 개월 돼도 아니면 이 년 돼도 그 자리에 계신 분들 계셔요. 여러분, 그러시다면 이 시간 정말 나를 소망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나에게 가능성을 바라보시는 좋으신 그 계획을 가지고 계신 주님만을 바라보시고 다시 지금부터 열심을 내셔야 해요. 열심을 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왠지 아세요, 여러분? 어떤 시험이든 간에 헤쳐나오고 있지 못하고 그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들 그 낙심과 절망으로 몰아가고 있는 마귀의 덫에 지금 걸려 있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움직이지도 아니하고 그 모습, 그 미운 모습 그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불쌍한 모습으로 그 마귀의 덫에 딱 걸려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마귀의 종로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마귀가 이리 끌고 가면 질질질 끌려가야 돼요. 저리 끌고 가면 저쪽으로 질질질 끌려가야 돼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인정해야 돼요. 아, 예배 저 드렸는데요. 아, 새벽 예배 다 드려요. 여러분, 근데 얼마만큼 진정과 신령으로 그걸 얼마만큼 진짜로 정말 확신을 가지고 향하는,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이 온전한 확신이 지금 없는 믿음이었기 때문에 넘어진 것이라고 인정해야 되고 느슨해진 것이라고 우리는 인정해야지. 그래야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야 다시 주님을 찾을 수 있어요. 이게 인정이 안 되는데 어떻게 주님을 찾겠어요? 그걸 모르는데 무슨 예배자로 나오겠습니까? 지금 문둥병 환자처럼 느낌이 없는데 그래서 예배자는 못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화를 경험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윗은 모든 수신자들에게 이십육 절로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의 지금 경험을 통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여러분, 지금 조금 전에 그랬죠. 저주 받을 자와 축복받는 자 먼저 얘기했다잖아요. 악인들은요, 자신이 진 빚을 갚을 길은 없으나 의인들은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보세요. 종일토록 은혜를 베푼다. 찾기만 찾아보세요. 그때마다 은혜 주신다는 거예요. 계속. 그러면서 그 의인들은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은혜의 풍성함을 끊임없이 누릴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여기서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곧바로 한 말이 있어요. 그래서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바로 이십칠 절로 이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켜주신다. 나는 지금 연약하고 넘어지고 느슨했지만 하나님이 이런 나를 내가 주님을 찾고 내가 이걸 믿는 믿음의 중심에 있다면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신다. 이런 적극적인 자세로, 예배 자세로 다시금 나아가라는 거예요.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예배 자리 다시 서십시오. 성전으로 행하십시오. 주님을 부르십시오. 찾으십시오. 그러면 풍성한 은혜를 끊임없이 누릴 수 있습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구원은요, 하나님이 값없이 준 선물이다 보니까 그런지 그 은혜를 핑계로 절제 없는 불경건의 삶을 살고 있다면요, 혹은 그렇게 살고 있거나 아니면 추락하지 않았다 칩시다. 추락하진 않았지만 멈춰 있다면, 오래전에 새신자 그 애기 같은 신앙이 멈춰져 있다면요, 평생을 신앙생활 했어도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의 진정한 가치를 모르는 애기 신앙인 거예요. 애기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다시 일어나서 정말 매일매일 은혜를 주시고 꾸어주시는, 정말 누릴 수 있게 해주시고 다른 사람들처럼 빚을 졌으면서 갚지도 않고 살아가는 그런 나쁜 사람들 같이 살지 말고 예배를 제대로 드리면서 은혜 받고 누리면서 더 풍성하게 누리면서 살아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야 이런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있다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믿음이 있다는 것이 모든 수고를 아끼지 않고 최선을 다한 후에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믿음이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각자 인생의 집을 지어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기준과 여러분의 뜻이 아닌, 여러분이 쌓아 올린 여러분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지은 집을 분명히 판결받게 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굉장히 귀한 존재들입니다. 코로나의 독한 위험에서 지금 점점 점점 자유로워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백신도 두 번 맞고 이제는 뭐 마스크도 끼고 거리만 유지하면 병균을 옮겨주는 그런 위험에서는 많이 벗어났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얼마 또 가면 이거 다 마스크도 벗고 같이 손도 잡고 껴안고 같이 옆에서 앉아서 밥도 먹고 이런 날이 오겠죠. 이렇게 반경이 넓어지고 있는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스테이하는 믿음이 아니라 추락한 믿음이 아니라 정말 올바른 신앙의 기초를 속히 놓아야 합니다. 다시 성실하고 정직하게 하나님을 기준으로 믿음을 쌓아갈 때입니다. 지금이. 모든 것이 변하기를 바라면서 나의 신앙은 그리하여 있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어떻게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걸어온 인생길을 한번 잠시 이 시간 뒤돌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분명히 직장도 뭐 학교도 대학교 갈 때 뭐 고등학교 때 우리 시험 쳤잖아요. 그때도 내가 선택했죠. 어떤 학교 가려고 공부하고 선택하죠. 그 다음에 학교 마치면 직장도 내가 선택했고 여러분의 배우자도 여러분이 선택했어요. 남들이 못 끌어다가 저 사람하고 결혼하라고 안 하면 죽인다고 한 사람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오늘날은. 배우자도 여러분 선택했고 차도 타고 다닌 차도 여러분이 선택했고 여러분의 집도 아파트도 사는 아파트도 다 여러분이 선택했고 친구도 여러분이 선택했고 우리 교회도 여러분이 선택한 거예요. 자, 다 내가 선택하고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애써서 내가 얻었다고 생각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떻습니까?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하나님의 손길이 안 미친 곳이 하나도 없다라는 생각을 안 드십니까? 여러분이 다 했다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이 코로나 속에서 안전하다는 것, 지금 마스, 마스크 끄고도 교회 앞에 여기 와 있다는 것, 이게 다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셔서 여러분의 결단하는 그 씨앗을 주셔서 이 자리에 왔다는 생각은 안 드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이 십 년 후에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뒤에 것만 생각하시지 말고 앞에 것. 십 년 후에 나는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어 있을까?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까? 하나님은 좀 놀라운 소망을, 놀라운 계획을 저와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데 십 년 후에 나를 좀 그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소망을 갖고 그래야 열심히 달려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나의 생애를 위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니 이 오늘 본문 전체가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이기 때문이에요. 이런 게 있으니 십 년 후에 나를 한번 그려봐야 되는 것이죠. 이십오 절로 다윗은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당하거나 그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아주 경험해서 딱 말하는 거예요. 확실하게. 여러분, 이거 누구에게 말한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 자손들이 결식함, 나만 걸식함, 나만 은혜 누리고 사는 게 아니라 자손들까지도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때야겠어요? 우리의 삶이 지금 후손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 안 드십니까? 연결 딱 되어 있다는 걸 여러분 여기서도 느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일세인 우리가, 우리 기독교인들이 후세들을 위해서 무엇을 남길 것인가 생각해야 돼요. 십 년 후에 나는 어떤 모습이 되려면 여러분들 지금 십 년 후 때문에 아니면 오 년 후 때문에 계획 세운 일 때문에 세상 일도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내년에는 오 년 있다가는 십 년 있다가는 나는 어떤 모습일 거야. 그리고 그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들. 저는 목회 끝나면 뭘 할까? 지금 계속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인도해 주세요. 저기 가도 어디 여행을 가도 어디 시골 같은 데 저는 많이 가고 싶어요. 한국 가면 말이 통하니까. 그러면 거기 예배 뭐 제대로 없으면 가서 조그만 헌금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정말 그러고 싶어요. 그런 마음이 많아요. 저희 남편하고 그런 얘기도 많이 했어요. 뭐 여행도 많이 다니겠지만 제가 그런 여행은 꼭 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막 알고 싶어요, 저는. 그래서 나의 후반기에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목회를 그만두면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하고 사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실까? 여러분, 그거를 계획을 세워야지 신앙생활도 꾸준하게 기도 제목도 늘어나고 더 깊이 기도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후손에게 남길 유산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놀라운 계획을 갖고 축복해 주신다는 그 흔들림 없는 행함의 믿음을 전수해야 돼요. 그 길을 주신다면 이 성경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정말 놀라우신 역사를 경험하고 뭐 축복받는 사례들이 수없이 많이 우리 기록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윗만의 고백이 아니라 후손들이 걸식함을 보지 않았다. 다윗의 고백뿐만이 아니라 성경 보면 정말로 많습니다. 우리의 실생활의 이웃들에게도 참으로 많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뭐 목사 자식이 저래, 뭐 장로 자식이 저래 욕하지만요, 나중에 보면 하나도 잘못된 자식들이 없어요. 결과지 다 회개하고 돌아오고, 대대로 보면 물론 그런 자식들도 있겠지만요, 거의 다가 제대로 사는 목사, 제대로 사는 성도, 절대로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구백칠십 년도에 제가 찾아봤어요. 그 산울림의 아니 벌써 이 노래, 저도 그 옛날에 불러봤어요. 그 학교 때 많이 부르잖아요. 아니 벌써 해가 떠올랐나 뭐 그런 건가요? 하여튼 뭐 하여튼 있잖아요. 참 이, 이 노래처럼 우리도 지나간 이 시간들을 생각하면 어머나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 버렸나? 우리 남편과 결혼한 지가 벌써 삼십칠 년. 와, 많이 살았네요. 했더니 지겨워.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빨리 갔나? 제가 그랬거든요. 여러분 진짜 아니 벌써 놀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너무 많잖아요. 시편 구십 편 구십 편 십이 절에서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이건 모세의 간절한 기도예요. 기도가 이 기록된 내용인데요. 여러분 정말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간지 지혜로운 마음을 빨리 좀 얻게 해주세요. 이 간절한 기도인데요. 이것은 물리적인 그 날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루하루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을 소중하게 아끼라는 그 진심 담은 권면이에요. 정말 이것을, 그런 마음을 이런 소중하게 여기는 시간 시간을 정말 아끼면서 사용하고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을, 여러분 이런 지혜를 좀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얻게 해주세요 라는 간절한 기도 아닙니까? 그러니 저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권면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생에게 이 생명과 시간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 모든 시간 동안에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반드시 결산하기 때문이에요. 반드시. 여러분이 조그만 걸 했어도, 조그만 거 좋은 걸 했어도 상급 주십니다. 큰 거 하면 얼마나 대단한 걸 주시겠어요. 천대의 복을 받아 누리리라. 결산하시기 때문이에요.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없어요. 그동안 외형적인 조건에서 여러분들 혹시 행복의 기준을 찾으셨나요? 그렇게 애를 쓰셨다면 다윗이 인생을 살아본 그 경험으로 고백한 것, 보고 직접 경험하고 주위의 사람들을 다 봐도 그러면서 고백한 거잖아요. 이 귀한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코로나 십구 팬데믹으로 우리 신앙들 너무나 느슨해졌어요. 기도도 느슨해지고 나태해지고 아주 우리는 그냥 요즘에 이유가 없어요. 이제 백신 맞으니까 별로 아프지도 않아요. 충분히 진통제 먹고 나올 수 있어요. 하, 아파서 못 나. 그 며칠인지 다 알고 있잖아 우리 대충. 근데 한 달씩 아픕니까? 이 주씩 아픕니까? 아니에요. 백신은 그 정도로 아프지 않더라고요. 다 견딜만 해요. 한 며칠만 정말 죽을 만큼 아파버려도 한 삼 일 지나니까 그때부터는 진통제 먹으면 다 움직이게 돼요. 너무너무 우리 나태해졌어요. 그래놓고 지금 은혜가 없다. 여러분 어디다 대고 은혜 없다 그래요. 본인이 지금 엄한 길로 박혀 있으면서 어? 그 사단의 올무에 완전히 걸려 덫에 걸려 있으면서 은혜가 없다라고 말하는 이건 말이 안 돼요. 우리의 신앙을 바로잡기 위해서 정말 이 시간에 이 말씀 앞에 결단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언급합니다. 우리를 영원히 보호하시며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엄청난 약속을 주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찾지도 않으면서 은혜가 없다. 나는 고갈돼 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말이 안 돼요. 고갈됐다면 찾아야죠. 왜 손해를 보고 있냐고요. 우리 신앙과 삶에 매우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본질과 비본질을 구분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그걸 구분을 못하니까 나태한 자리에 빠져버리고 느슨한 자리에서 기도도 힘을 없어요. 입술로는 기도하느나 능력이 없어요. 그러면 절대로 여러분들 이 악한 영들이 소멸될 수가 없어요. 쫓겨나갈 수가 없어요. 더 악해져요. 왜냐? 어중뛰기로 기도하니까 내가 의인 줄 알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교만이 하늘을 쌓는 거예요. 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악이 막 나와요. 조금만 화날 일을 보세요. 막 악이 얼마나 나오는지 말할 수가 없어요. 본질은 있습니다. 그러나 비본질이 섞여버리면 인생이, 신앙생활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린다는 사실을 꼭 알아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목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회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갖고 있다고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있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 확신하시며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와 아직 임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사이에 여러분이 계신다는 것을 확신하십시오. 여러분 이거 여러분 정확하게 알으셔야 돼요. 이미 이루어진, 이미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에게 임했어요. 구원 받으셨지 않습니까? 나는 구원받았다 확신 있지 않습니까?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한 나라가 있고 아직 임해야 할 나라가 있단 말이에요. 그 중간에 여러분이 딱 있어요. 지금 그 시점에 이걸 꼭 이, 여러분 인식하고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예배에 올 때도 아 오늘 임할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인가? 그 은혜는 무엇인가? 이걸 가지고 예배 자리에 나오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 귀를 열고 이 말 그거를 보고 내가 이렇게 한번 이 말씀을 붙들고 내가 살아보리라. 삶에 적용해보리라. 이런 결단이 있죠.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이 사이에 계심을 확신하면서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하여 누려야 할 하나님의 나라를 놓치지를 마십시오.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는 이 결단을 하십시오. 놓치지 않겠다는 이 마음을 늘 갖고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아직 임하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십육 절로 말합니다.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시고 의인에게 땅을 차지하실 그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셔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이렇게 통치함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놀라운 일을 여러분에게 보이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분명히 여러분이 가는 곳곳에 이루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